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요엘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요엘 선지서의 가장 주된 내용은 여호와의 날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여호와의 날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왜 이렇게 요엘서에서 여호와의 날을 강조할까? 자, 첫째, 이 날이 어떤 날입니까? 자, 이 절 말씀 보십시오. 그냥 문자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는지 보세요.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밤이 아닙니다. 대낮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둡고 캄캄한 날이 되어버렸어요. 짙은 구름이 덮인 것과 같은 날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연상되나요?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예, 새벽에 여명의 토입니다. 좋을 때도 있지만 이것이 다른 의미로 한번 여러분들 연상해 보세요. 무엇인가 어둠 속에 도사리고 있다가 산꼭대기를 넘어서면서 나를 덮치려고 한다. 어떤 느낌인가요? 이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수많은 메뚜기 떼가 온 세상을 덮기 시작하는 그런 광경을 표현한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엇이 연상됩니까? 오늘 여호와의 날, 이 요엘서 이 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날은 메뚜기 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겁니다. 메뚜기 떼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암컷 한 마리가 한 번에 삼백 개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제곱킬로미터당 일억 마리 이상이 군집을 한다고 해요. 근데 이런 메뚜기 한 마리가 자기 몸무게의 두 배나 되는 그런 곡식을 하루에 먹어치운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메뚜기 떼가 수조 마리 이상, 엄청나죠. 한꺼번에 떼를 지어 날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온 세상에 남아있을 것이 없죠. 온 천지를 덮어버렸습니다. 근데 무엇이 연상이 되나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세상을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진노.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임박했다는 겁니다. 일 절 하반절 보세요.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먼 훗날의 얘기가 아닙니다. 임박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 겪고 있는 이 코로나십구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여호와의 날, 요엘 선지자가 예언하는 이 여호와의 날의 가장 큰 특징은 그래서 두려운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절 중반을 보세요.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막 떱니다. 두려워합니다. 심판의 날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말씀을 왜 주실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날이 여호와의 날인데 우리까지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 어떤 날인가요? 일본이 패망한 날입니다. 불과 며칠 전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폭이 떨어졌습니다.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했어요. 얼마나 일본 입장에서는 두려운 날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같은 날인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떻죠? 그날이 바로 민족 해방일입니다. 구원의 날입니다. 같은 날이지만 일본과 우리 대한민국에게 완전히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는 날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죠. 여호와의 날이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온 땅을 뒤덮은 메뚜기 떼와 같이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세상을 덮으셨고, 그래서 모든 세상의 주민들이 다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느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요즘으로 말하면 믿는 우리들을 위해서 그렇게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일 절 초반을 보세요. 시온에서 나팔을 붑니다. 시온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죠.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거룩한 산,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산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우리 믿는 자를 위하여 이 악한 세상, 악한 마귀, 악한 인간들을 향하여 이와 같이 진노하시는 날이 임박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이 악하다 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말라, 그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는 날을 예비해 두셨고 이제 임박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면 오늘 나의 하루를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이 여호와의 날로 만드실 수도 있음을 약속하시는 겁니다. 삶이 고단하고 세상이 악하고 우리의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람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반드시 믿는 나를 위하여 역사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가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이기는 삶 만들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나의 삶 가운데 여호와의 날이 있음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임박하여 있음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때도 다 지나가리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됨을 잘 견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움직이신 것을 보게 하시며 오늘 하루도 그와 같은 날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